음, 고객님 이제 저희 출고 끝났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laughs> 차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아우, 마음에 듭니다. 예.
지금 저희가 세차까지 해가지고 아까 밖에서 차 좀 더러웠잖아요.
예, 예.
세차하니까 아까보다 더 깨끗해진 것 같아요.
예,
고객님, 그 저희 고객님 혼자 알아보실 때랑 저희한테 연락해서 저희가 이제 뭐 전산 보여드려서 이렇게랑 할 때랑 뭐 많이 어떤 점이 제일 좀 차이가 났어요?
예. 자기가 혼자 하니까 이 뭐 이게 모르는 것도 있고 뭐 뭐 사기 당할까 봐 이 근심도 있고. 근데 이 유튜브 봐갖고 맨투맨 저도 동영상 몇 번 봤는데 유튜브 봐서 맨투맨 찾아서 진짜 이렇게 같이 하니까 아우, 믿음이 가네요.
음, 어, 아 그러셨어요.
예, 예.
그래 저희도 뭐 더 깨끗한 차, 더 좋은 차로 해드리고 싶었는데 일단은 뭐 있는 것 중에선 제일 좋은 걸로 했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아우, 마음에 듭니다. 예.
그래도 일찍 끝나서 다행이네요. 운전만 항상 안전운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예.
고객님 저기 교포시잖아요.
예, 예, 예.
네. 교포분들이 사실상 중고차 시장에서 굉장히 피해를 많이 이미 봐왔고 앞으로도 아마 교포분들은 피해를 보실 확률이 더 많아요.
예, 예, 그렇죠. 예.
내국인들도 사실 어떻게 보면 덤탱이를 쓰니까.
예, 예.
교포분들이 중고차 구매하시는 건 우리나라 내국인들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이고.
예, 예.
네. 교포분들께 한 말씀 혹시 해주신다면.
呃，大家好，我来自吉林省延边延吉。呃，现在挣钱不容易，买二手车也不是也是不不容易。现在拍骗子太多了。呃，我在这里给你们介绍一个信誉最好的，不会被骗啊，man to man 汽车，绝对讲信用啊，谢谢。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아, 여기 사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커피숍 가셔가지고 그 전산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차 한번 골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아, 예.
네. 네. 뉴 에스엠 파이브 구만 킬로. 음, 엔진 상태가 그래도 실내 상태도 뭐 이 정도면은 금액 대비해서 깔끔하고요. 엔진 상태 꽤 괜찮고, 이제 이 아무래도 저렴한 차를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내비게이션 매립이나 뭐 블랙박스 유무가 일단 그래도 돈 한 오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 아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일단 있는 거를 많이 선호는 하시고요. 저희가 이제 볼 건 뭐냐?
예.
사고 유무. 저 영상 많이 보셨죠?
예.
요거 에스엠에서 나오는 기스 나잖아요. 봐봐요. 이렇게 흠집 나죠?
예.
만져보세요, 직접 손톱으로. 예, 요런 게 실제 진짜 제대로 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쭉 따라가시죠. 그죠? 그리고 쭉 따라가시죠. 그죠? 보색은 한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여기 여기 보시고, 네, 여기 보시고. 교환 없어요. 네. 근데 여기가 한번 교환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그리고
라디에이터.
일단 뭐 보네트상에 큰 뭐 그런 건 없고요. 여기 한번 체결을 풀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왜냐면 요걸 풀려면 요, 요 안에 이거 있잖아요. 예, 이걸 교환하려면 그걸 풀어야 되거든요. 여기 한번 끝에 한번 만져보시고요. 여기, 예. 마감이 끊긴 데가 있나요? 쭉 따라오시면 일관성 있게 쭉 가죠.
예.
예. 뒷부분은 아유, 예. 아, 요 밑에 있구나. 근데 밑에가 지금 보시면은 뭘 보냐면 밑에가 이제 습기가 혹시 있거나, 예, 먼지가 심하게 들어가 있거나, 그 여기가 부분이 제대로 마킹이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아, 예, 예. 어, 깨끗하네요.
예, 근데 요건 지금 깨끗, 예, 깨끗하죠.
예, 예.
습기가 안 느껴지죠. 이런 부분에서 한번 만져보세요. 예, 여기가 젖어 있거나 축축하면 나중에 이제 차가 오래 못 갑니다.
아,
예, 여기 뒤쪽에도 사고는 없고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내 생각엔 아예 엔에프도 엔에프인데 이거를 그냥 보험 들고 시운전하고 아예 그냥 리프트를 띄워서 하부 확인하고 괜찮으면 이 차가 낫긴
시운전?
예, 저는 다 그러려고요.
낫습니다. 예.
일이 없는데.
누유 없어요?
그 한번 보시죠.
네. 들어와서 보세요, 사장님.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저희는 뭐 숨기는 거 없으니까.
예, 예,
제일 많이 누유되는데 여기에요. 여기. 요거 드라이버 조인트 있잖아요.
예,
여기가 이제 나중에 저 틈새에서 누유가 생겨요. 어, 연식 대비 상태 엄청 좋다 이거.
아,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어요. 여기는 처리를 안 한 처리기 때문에 여기는 부식이 생겨요. 근데 이제 요런 거, 예, 조금 녹은 있는데,
예.
녹은 조금 있는데, 어, 괜찮네.
막 나오는 나오는 물이 뭐예요?
그게 나오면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왜냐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아, 예,
엔진이 순환이 잘 되면 그게 수분이 같이 나와요.
예, 예.
그래서 나오면 좋은 거고, 손을 댔을 때 손에서 약간 수분기가 묻어나오면 좋은 건데, 딱 근데
어.
아,
건조하다 그러면 어딘가 엔진이 막힌 거예요.
아,
그래서 수분이 나오면 좋은 거고,
예, 아,
이거는 실제로 외제차 같은 경우는 그래서 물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
오, 어.
수입차들 보거나 아니면 비싼 차 보시면 달려가면 막 물 뚝뚝뚝 떨어지잖아요.
예, 예, 예.
좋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 거기 떨어진 건 에어컨이 아니에요. 에어컨은 저 안에 구멍이 따로 있어요.
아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근데 안 좋은 차들 보면은 손을 대도 장작불 태우는 것처럼 매캐한 연기나 마른 연기가 나와요.
아, 예. 어,
손 대도 이렇게 물 안 차는 연기 있죠.
예, 예.
가습기는 손 대면 물 차잖아요. 근데 여기 손 대고 있으면 손이 이렇게 가습.
오일 요거 혹시 교환해야 되는지 확인 좀.
오일 오일. 네.
근데 그때 교환하실 때도 새 걸로 가지고 저희 연락 주세요. 가실 때 네, 네, 계속 알겠습니다.
바꿔, 바꿔야 됐죠. 바꿔주십시오. <laughs> 어. 어? 끝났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여기 있습니다. 트렁크 주유구.
부드러워졌어? 예, 고객님 일단 대학 계약서는 완성이 좀 됐고요. 여기다가 성함하고 사인해 주시면 됩니다. 영어로 적으시면 돼요.
저한테 보내주시면 안 되나요?
네, 그리고 됐습니다.
차주분이 세차를 해놓으셨다.
세차했어? 오, 참.
어,
아주 이쁜 짓 해놨네.
네, 세차했네요.
<laughs> 딱 봐도 아까보다 훨씬 낫다.
그러니까 저도 가면서 어디서 세차해야 되나 좀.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유, 아닙니다. 저희가 무슨 고생을 했습니까? 고객님이 고생 많으셨죠. 얼른 출발하십시오, 고객님.
아, 예.
네, 네, 조심히 가세요, 고객님.
네.